우리말씀연구소 말씀 묵상 예배에 참여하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이제 함께 경건한 몸가짐과 마음가짐으로 주님 앞에 겸손하게 나아갑시다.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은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말씀 묵상 예배에 참여하신 여러분을 주 안에서 환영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요한복음 십 장의 말씀으로 예배를 열겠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선한 목자라고 말씀하십니다. 선한 목자가 누구입니까? 선한 목자는 자신이 맡은 양떼를 잘 인도하고 먹이는 목자지요. 거기에 덧붙여 예수님은 선한 목자의 기준을 하나 더 말씀하십니다. 바로 선한 목자는 자신의 양떼를 위해 목숨을 버린다는 것이죠. 양떼가 목자의 말을 잘 듣는 것은 중요합니다. 양떼가 목자의 말을 듣게 하기 위해서는 그들을 위해 죽도록 노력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교회 안에서 지도자가 된 자의 역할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여기서 예배를 드리는 분들 가운데 많은 분들은 교회에서 직분을 맡은 분들일 것입니다. 때로는 항존직으로, 때로는 교회 학교 선생님으로, 이도 저도 아니면 다른 여러 자리에서 자신의 역할을 묵묵히 감당하고 계시겠죠.
바쁘게 현대를 살아가는 분들에게 교회에 열심히 봉사하는 말은 참 듣기 싫은 말 가운데 하나이겠지만 사실 교회 안에서 우리가 맡은 역할 가운데 강조할 것은 충성 말고 그 무엇이겠습니까? 교회에서 내가 하는 일이 생각만큼 안 될 때, 때로는 내가 가르치고 내가 관리하는 자들이 생각보다 잘 움직여지지 않을 때, 우리는 내가 맡은 직분에 얼마나 충성했는지 생각해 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자신을 돌아보는 가운데 내가 맡은 직분 가운데 나의 부족한 부분들을 발견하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선한 목자의 조건은 결코 교회나 목사의 강요가 아닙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고 그분이 보여주셨으며 그분의 길을 가는 모든 이들에게 반드시 따라다녀야 할 조건입니다.
사철의 봄바람 불어있고 하나님 아버지 모셨으니 믿음의 반석도 든든하다. 우리 집 즐거운 동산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어버이 우리를 보이시고 동기들 사랑에 뭉쳐있고 기쁨과 서름도 같이 하니 한간의 초가도 천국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아침과 저녁에 수고하여 다 같이 일하는 온 식구가 한 상에 둘러서 먹고 마셔 여기가 우리의 낙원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구약의 말씀은 이사야 오십오 장 구 절입니다. 이제 받들어 읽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들으십시오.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신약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 구 절에서 십 절입니다. 이제 받들어 읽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들으십시오. 우리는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 주시길 원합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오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그 오월의 첫날입니다. 오월에는 어린이날이 있고 어버이날이 있습니다. 이 밖에도 성년의 날, 부부의 날도 있습니다. 더구나 우리에게 대부분 사회생활을 해나가는 데 필요한 지식과 삶의 가치를 가르쳐 주신 스승님들을 기억하는 스승의 날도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매년 이런 오월을 맞이하고 보내면서 어떤 생각을 하십니까?
저는 문득 내리사랑이라는 말이 떠올랐습니다. 옛말에 내리사랑은 있어도 치사랑은 없다라는 말이 있죠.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사랑하는 법을 알고 있지 않습니다. 부모님에게서 내리사랑을 배우죠. 하지만 그렇게 배워가는 지식이 직접 부모가 되기 전까지는 부모님 사랑의 깊이를 깨닫지 못합니다. 부모는 자식을 위해 무엇이든 다 내어줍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아낌없이 주는 나무처럼 부모는 자녀들에게 그늘과 쉴 곳이 되어주기도 하고 자식이 필요하면 제 열매와 가지를 아낌없이 내어줍니다. 심지어 밑동만 남게 되더라도 자식을 위해서라면 모든 것을 다 내어줄 수 있는 것이 부모의 사랑입니다. 어쩌면 자식은 죽을 때까지 제 부모의 사랑을 다 알지 못하는 듯합니다. 그런데도 그런 자식이 또 자식을 낳아 부모가 되면 제 자식에게 똑같은 내리사랑을 베풉니다. 그래서 생긴 말이 내리사랑은 있어도 치사랑은 없다가 아니겠습니까? 사람들 사이에도 이런데 하물며 세상을 지으시고 모든 인간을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어찌 헤아릴 수나 있겠습니까? 오늘 구약의 본문은 그 하나님의 피조물을 향한 내리사랑을 잘 그려줍니다. 제가 팔 절부터 십일 절까지 조금 큰 단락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이는 비와 눈이 하늘로부터 내려서 그리로 되돌아가지 아니하고 땅을 적셔서 소출이 나게 하며 싹이 나게 하며 파종하는 자에게는 종자를 주며 먹는 자에게는 양식을 줌과 같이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함이니라. 이 말씀의 문맥은 하나님의 용서입니다. 아무리 악인이더라도 하나님은 그분께 부르짖고 돌아오는 일을 용서해 주신다는 말씀 끝에 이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절대로 용서할 수 없고 사랑할 수 없을 것 같은 사람들도 하나님의 내리사랑은 다 하실 수 있습니다. 그것은 인간이 그분을 향해 하는 치사랑과는 견주어 비길 수조차 없기 때문이라고 힘주어 말합니다. 마치 하늘이 땅보다 높고 비나 눈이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과 같은 이치라는 비유죠.
그분의 무한한 사랑은 우리의 모든 것을 용납하시고 용서하시되 끝이 없으십니다. 우리는 용서하고 사랑한다고 말해도 절대로 잊지 못하고 마음에 품은 앙심이 있기에 마련입니다. 하지만 그분의 용서는 말 그대로 이전의 잘못이 완전히 없어지는 용서이고 그 용서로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히브리 말에서 하나님의 용서라는 말에만 쓰이는 셀리카라는 낱말의 어원이 잘 보여주죠. 이 낱말은 얼룩이나 흠을 덮는 것이 아니라 물로 씻어 문질러 아예 없애버리는 것입니다. 그런 뜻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내리사랑과 용서를 헤아릴 수 없습니다. 마치 어린아이가 어머니의 사랑을 헤아리지 못하는 것과 마찬가지겠죠. 제가 어렸을 때 아버지는 무서운 분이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뭔가 잘못했을 때 매도 드셨습니다. 하루는 종아리를 회초리로 맞고 울다 지쳐 잠이 들었습니다. 얼핏 깨어보니 아버지가 제 종아리를 어루만지며 안타까워하고 계셨습니다. 깬 티도 못 내고서 저는 더 크게 터지려는 감동의 울음을 억지로 삼켰던 기억이 있습니다. 부모님이 자녀를 타이르고 혼내는 것이 설마 미워서이겠습니까? 하지만 제 바란, 바라는 것만 하고 싶었던 어린아이가 어찌 그것을 다 헤아릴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내리사랑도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다 헤아릴 수 없는 깊은 사랑이죠. 그래서 바울 사도는 오늘 신약의 말씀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어른이 되고 부모가 되어서야 어렴, 어렴풋이 깨닫는 부모의 내리사랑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사랑도 우리가 거듭 말씀 가운데서 살아가면서 그분의 사랑을 닮아가고 삶 가운데서 그 사랑을 실천하려는 노력 가운데 영적 성숙을 이루어 가야 비로소 조금씩 깨닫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절대로 하나님의 내리사랑 자체를 이룰 수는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분의 백성으로서, 그분의 자녀로서 우리 삶 가운데서 그 내리사랑에 함께 할 때 조금씩 하나님의 사랑에 한 걸음씩 다가서게 될 것입니다. 그 첫걸음이 가정입니다. 오월을 시작하면서 비록 부분적이더라도 하나님의 사랑, 그 한없는 용서와 감싸안음을 가정에서부터 적극적으로 실천해 보면 좋겠습니다.
우스갯소리로 가족끼리 그러는 것 아니라고 하죠. 하지만 부모가 자식을, 자식이 부모를, 형제가 형제를, 좀 더 나아가서 스승이 제자를, 제자가 스승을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할 때 우리의 영성은 한층 더 성장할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의 온전한 사랑에 한 걸음 더 다가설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둘레에 있는 가족들에게 먼저 마음을 다해 사랑을 고백하는 데서 그 걸음을 다시 나서는 것은 어떨까요? 이제 말씀을 다시 묵상하며 주님의 내리사랑을 마음에 새겨봅시다.
하나님 사랑은 온전한 참사랑 내 맘에 부어주시사 충만케 하소서. 내 주님 참사랑 햇빛과 같으니 그 사랑 내게 비추사 즐겁게 하소서. 그 사랑 앞에는 풍파도 그치며 어두운 밤도 환하니 그 힘이 크도다.
하나님 사랑은 온전한 참사랑, 내 맘과 영에 채우사 새 힘을 주소서.
우리는 가정의 달 오월을 맞이했습니다. 이 한 달 동안 주님의 사랑을 다시금 기억하고 그 사랑으로 우리 가정에서부터 주님의 놀라운 사랑을 닮아가는 그런 역사를 경험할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십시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제케 하심이 이 자리에 머리 숙인 주님의 사랑하는 백성들과 그 삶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